의료 프로리그 시즌2 1라운드 12조 2경기 킹오파이터 99팀과 배리어블지오 팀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팀 모두 성적이 썩 좋은 팀은 아니죠. 킹오파이터 99팀은 전 시즌 2라운드에서 이 듀얼 토너먼트 방식에 적응을 못한 나머지 결국 이제 2패로 광속으로 탈락을 했고, 또 배리어블지오 팀은 1라운드에서 닌자 마스터 팀 만나서 선봉 킬패 당하면서 탈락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성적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킹오파이터 99팀 공식전 성적 1승 2패고 개인전 6승 8패네요. 레이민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어요, 지금 같은 경우에. 그리고 배리어블지오 팀은 공식전 성적 1패에다가 개인전 4패로 좀 부진해요. 이번 시즌에 이제 새로이 각오를 다지는 두 팀이기 때문에 어떤 경기가 나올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, 크리스인 선수가 지금 체력이 좀 많지 않거든요. 이런 상태로는 몇 대만 맞아도 금방 경기가 끝날 수도 있어요. 그렇죠. 이게 초반, 초중반에 어떤 손실이 좀 컸기 때문에 경기가 좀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. 일단 이 킹오파이터 99팀 먼저 첫 세트를 내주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출발 일단 배리어블지오 팀이 상당히 좋고요. 이 레이민 선수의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좋죠. 이런 압박이 들어오게 되면 전반적으로 좀 까다롭단 말이에요. 이거는 좀 경기 어렵겠는데요. 아니 근데 레이민 선수 같은 경우에 왜 순간적으로 가만히 있었는지 좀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, 뭐 큰 피해는 아니었기 때문에 잡아주고 있죠. 이거는 거의 투킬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경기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뭐 어렵겠는데요, 이거. 킹오파이터 99팀은 지금 이제 그나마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크리저민 선수가 너무 쉽게 아웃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거 자칫하면 4대0도 충분히 나오죠. 이 킹오파이터 99팀 이번 시즌도 좀 많이 불안해요. 반면에 배리어블지오 팀, 이 전 시즌의 어떤 아쉬움을 충분히 이제 극복을 해내는 거죠. 이거 자칫하면 4대0 충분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킹오파이터 99팀은 설령 경기 지더라도 선봉 킬을 좀 면해야 돼요. 근데 이거 체력이 점점 떨어져 나가고 있고, 레이미 선수가 워낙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이거 경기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거든요. 거기다가 이거 안 들어갔어요. 그래도 지금 다쿠마 선수 경기력이 좋은데 한 대만 잡아줘도 한 방 훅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한타 싸움이었기 때문에 가까스로 이제 다쿠마 선수가 집중력에서 승부를 거둔 부분은 좋기는 해요. 하지만 문제는 이제 뒤에 3명의 주자들이 더 있거든요. 이 점이 킹오파이터 99팀 입장에서는 부담 요소가 될 수가 있죠. 뭐 그래도 일단 다쿠마 선수가 좀 경기력은 좀 괜찮은 것 같죠.
뭐 아직은 지켜봐야 될 부분이지만, 그래도 지금 상황을 본다면은, 다쿠마 선수 움직임을 일단 나쁘진 않네요. 이런 정도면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만은, 체력이 너무 없어요. 그렇죠. 결국 이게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네요. 그 마지막에 다쿠마 선수가 좀 더 빨리 레이민 선수를 좀 물리쳤다면은 좀 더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배리어블지오 팀 이번 시즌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일단은 배리어블지오 팀이 이 경기에서 KOF99 팀을 4대1로 물리치면서 승자전 진출 확정 짓네요.